아버지 아버지 잊지 않고 나가시고 주시고 바랍니다. 아버지 능력을 무한한 것을 하나님 잊지 않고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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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장하시고 전부 쳐서 나오게 하시고 신령도 아버지 말씀 아버지 성령도 아버지 영광 가족의 하나님을 구원하시고 모든 것 아버지 해결하게 해달라고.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앞으로 행하시고 은혜 후에 은혜를 더하시고 능력을 더하시고 언제나 그를 신성한 은혜에 갚으시고 항상 뜻 따라 걸으시고 은혜 후에 은혜를 더하시고 능력을 더하시고 사랑을 가지고 뜻 다하여 예수 아버지 앞으로
찬송가 육십사 장 찬양하겠습니다. 육십사 장입니다. 기뻐하며 경배하세 영광의 주 하나님, 주 앞에서 우리 피어나는 꽃 같아 죄와 슬픔 사라지고 의심 구름 걷히니 변함없는 기쁨의 주 밝은 빛을 주시네. 땅과 하늘 만물들이 주의 솜씨 빛내고 별과 천사 노래소리 끊임없이 드높아 물과 숲과 산과 골짜 들판이나 바다나 모든 만물 주의 사랑 기뻐 찬양하여라. 우리 주는 사랑이요 복의 근원이시니 삶의 기쁨 샘이 되어 바다처럼 넘치네. 아버지의 사랑 안에 우리 모두 형제니 서로 서로 사랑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새벽별의 노래 따라 힘찬 찬송 부르니 주의 사랑 줄이 되어 한맘 되게 하시네. 노래하며 행진하여 싸움에서 이기고 승전가를 높이 불러 주께 영광 돌리세. 아멘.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심으로 십이월 십육일 화요일 새벽예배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통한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레위기 이십육 장 사십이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백오십오 페이지 레위기 이십육 장 사십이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내가 야곱과 맺은 내 언약과 이삭과 맺은 내 언약을 기억하며 아브라함과 맺은 내 언약을 기억하고 그 땅을 기억하리라. 아멘. 기도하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주님께서 그 기억하신 언약의 말씀을 우리도 기억하게 하시고 아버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언약의 백성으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사옵나이다. 아멘. 어, 오늘 본문 말씀은요, 하나님께서 어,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자복한 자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가 무엇인지 어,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어, 그 죄를 자복하고 회개한 자에게 하나님께서 그 언약을 기억하시며 그 언약대로 모든 것을 이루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언약을 이루시겠다라는 그 말씀은요, 어, 야곱과 이삭과 아브라함에 대한 그 언약을 기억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요, 어, 지난날에 이스라엘 백성이 어, 죄악 가운데 살았지만 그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으로 이끄시기 위해서 계속해서 열심으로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옛 믿음의 조상들에게 맺으셨던 그 언약을 기억하시면서 그들을 구원의 자리로 이끄신다는 그 의미가 어, 담겨 있는 것입니다. 이 사실은요, 어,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계시냐면 하나님의 어, 언약의 말씀은 취소되지 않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우리에게 지금까지 지속되고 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에게 어, 약속하신 그 말씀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기 위한 말씀인데 그 구원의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 변화되지 않고 우리가 죄악 가운데 있을지라도 끊임없이 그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기 위해서 지금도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내가 그것을 기억하고 있으니 너희도 그 언약을 기억하여 회개하고 구원의 하나님을 바라보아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이렇게 변함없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이십팔 절의 말씀에 보면 영생을 얻은 사람은 영원히 멸망치 않을 것이다. 그리고 로마서 십일 장 이십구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부르심은 결코 후회하심이 없다라고 말씀하면서 하나님은 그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기 위해서 한 번도 우리를 놓치지, 놓지 않으시고 그 구원의 영, 이 역사를 이루시기 위해서 후회하심이 없는 하나님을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수도 없이 많은, 어, 일을 통하여서 우리를 구원의 자리로 이끌기 위해, 어, 노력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때론 우리에게 고난을 주시기도 하고 시험에, 어, 여러 가지 많은 방편을 주셔서 그 구원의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는 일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에 여러 가지 환난과 시험이 있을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이끄시는 것이구나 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그 모든 시험과 환난을 구원의 하나님을 바라보며 승리의 삶으로 이끌어 나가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때로는 그것이 너무나 힘들어서 쓰러지고 넘어지고 좌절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언약을 기억하여라. 내가 너희를 반드시 구원의 자리로 이끄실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희망의 성도 여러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은 영원히 변치 않으십니다. 지금도 역사하고 계시고 우리가 환난 중에 있을지라도 그 환난을 통하여 화가 복이 되게 하시는 그 구원의 하나님을 바라보며 오늘 하루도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힘이 되시고 능력이 되시기 위해서 어, 지금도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고 계십니다. 어떻게까지 우리의 삶에 역사하셨는가? 어떻게까지 우리를 구원하시기를 간절히 원하셨는가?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 구원의 주님을 온전히 바라보아 오늘 하루도 기쁨으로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리고 많은 이들에게 우리의 구원의 기쁨의 능력이 어디서 왔냐 라고 물어본다면 하나님께 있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를 구원의 자리로 이끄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그 구원 계획을 기억하신다고 하셨사오니 아버지 우리도 그것을 잊지 않고 기억하게 하시고 아버지 구원의 백성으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사옵나이다. 찬송가 구십삼 장 찬양하겠습니다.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생명 되시니 구주 예수 떠나 살며 죄중에 빠지리. 눈물이 앞에 가리고 내 맘에 근심 쌓일 때 위로하고 힘주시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친구 되시니 그네를 간구하며 풍성히 받으리. 햇빛과 비를 주시니 추수할 곡식 많도다. 귀한 열매 주시느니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기쁨 되시니 그 명령을 준행하여 늘 충성하겠네. 주야로 보호하시며 바른 길 가게 하시니 의지하고 따라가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소망 되시니 이 세상을 떠나갈 때 곧 영생 얻으리. 한없는 복을 주시고 영원한 기쁨 주시니 나의 생명 나의 기쁨 주 예수. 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실 그 구원의 계획을 기억하시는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오늘 하루도 우리의 힘이 되시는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